몽시 둘이 내 친구야.
잘 때 제일 예쁜 존재.
또 다른 친구.
몽시 둘이 내 친구야. 귀여워. 귀여운 존재야. 친구. 그냥 귀여운 존재.
그냥 소중한 관계예요.
그냥 동물이요.
조금 속상할 때 있으면 위로되는 거. 친구 같은 그런 가족 같은 존재.
외로움을 달랠 수 있는 그런 가족 같은 존재? 가족.
휴식.
외로울 때 항상 옆에 있어줄 수 있는 존재.
혼자 있을 때 친구가 되어주는 존재?
하염없이 제 이야기를 들어주는 친구라고 생각해요.
또 하나의 가족?
없어지면 쓸쓸한 존재.
때로는 가족이나 친구보다도 더 소중한 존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항상 옆에 있어주는 그런 존재.
진짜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잘 때 제일 예쁜 존재.
누군가한테는 인생의 동반자일 수도 있지만 누군가한테는 다가갈 수 없을 존재?
꼭 한번 키워보고 싶다.
만약에 키운다면 정말로 가족처럼 사랑해줘야 되는 존재라고 생각해요.
그냥 가족 같은, 동생 같은?
비밀을 공유할 수 있는 존재?
진짜 가족.
이렇게 오랫동안 키워본 반려동물이 없어가지고 특별히 말하기는 어렵네요.
책임지고 데리고 가야 할 가족?
그냥 귀여운 애들, 귀여운 동물들.
저는 사람으로 충분합니다.
제가 가족 외에 의지할 수 있는 친구?
가족이자 친구 같은?
저는 또 다른 식구라고 생각이 됩니다.
부담을 주는 존재.
아직은 내가 키우면 안 되는 거? <laughs> 그냥 같이 가는 식구?
가족 같아요.
같이 가는 나의 식구?
아, 가족입니다.
부담돼요. 돌봐줘야 되니까.
사랑스러운 존재? 돌봐줘야 되는 존재.
큰 의미는 없습니다. 잠시 함께하는 존재?
정들기 무서운 <laughs> 존재. 너무 가슴이 아파요.
마음의 안식처예요.
또 다른 친구.
옆에 있는 친구 같은 존재?
저에게 맨날 똥을 치우라고 하는 존재입니다.
제가 그 동물 키우는 걸 싫어해요. 그래서 반려동물 앞으로도 <laughs> 키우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반려동물이니까 자식 같은 거죠.
키우고 싶지 않아요.
반려동물은 나한테 돈이다.
웃음을 주는 존재.
친구 같은 존재요.
반려동물은 가족이죠.
삶의 지혜를 주고 영혼을 교감하는 존재입니다.
반려동물 자체를 좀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냥 귀찮은 존재.
반려동물은 사람과 같은 동행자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생명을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위로하고 동반하는 어떤 하나의 생명체?
친구라고 봐야 되겠죠. 가족과 비슷한, 똑같진 않지만 비슷한 존재다라고 생각을 해요.
책임져야 되는 존재?
제 이기심으로 키우는 거더라고요.
가족이죠. 뭐. 반려동물은 가족이에요.
반려동물도 내가 정을 주면은 사람보다 더 깊이 있고 의미 있는 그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몸과 같은 존재예요.
친구 같은 존재.
항상 우리와 함께하는 존재라고 봅니다.
인간과 더불어 살아가는 존재라고 봅니다.
반려동물은 저한테 큰 친구 같은 동물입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개? <laughs> 좋아하는 개예요.